자, 그러면 저희 이제 본격적으로 국가직 7급 총평 특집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국어, 한국사, 경제학 과목의 시험 난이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이제 국가직은 끝났지만 지방직 서울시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출제경향 한번 예측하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한국사 난이도 요번에 시험 어땠나요, 선생님?
아니, 이게 이제 한국사는 제가 해설하면서도 이야기를 좀 드렸는데, 쉬운 한국사의 기조는 당분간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뭐 김종국 선생님께서 이제 총평을 좀 다시 압축해서 좀 해주시겠는데, 뭐 계속 중하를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난이도는. 그리고 이제는 앞으로 공부 방향도 좀 기존의 공부 방법과는 좀 달라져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7급 준비하시는 분들이 막 굉장히 지엽적이고 그다음에 어려운 것들 위주로 이렇게 공부를 하셨던 버릇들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과감히 버리시고 좀 기초나 기본이 되는 것 위주로 정확하게 개념을 좀 학습하시는 방향으로 이렇게 좀 바뀌는 게 어떨까?
네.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문제에 이렇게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기출문제 풀 때도 뭐 이렇게 어려운 문제들 막 매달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거 과감히 좀 버려버리고 자주 출제되는 반복되는 그 핵심 개념 위주로 정리를 하는 것으로 좀 방법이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 다음에 우리 경제학 선생님.
경제학,
예.
예, 뭐 사실 이제
경제학이 어려웠다는 소문이.
네,
네, 뭐
네.
경제학이 어렵습니다.
경제학뿐만 아니라 뭐 아시겠지만 이번 시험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피셋을 이제 조만간 도입이 될 텐데 그 피셋 도입 전에 사실은 정확하게 법과 학으로 표현되는 과목들은 어쨌든 예고편처럼 앞으로 정말 이 정도 수준, 아니 그 이상 수준으로 내겠다, 뭐 이런 예고편 구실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음,
그래서 뭐 행정학 굉장히 어렵다고 말들 많고요.
예고편.
헌법은 우리 헌법쌤 말씀을 드려본다면 사법고시에서 내지 않은 문제를 뭐 냈답니다. 굉장히 어렵고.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그러니까요. 사실 뭐 경제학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법과 학 중심으로 개편이 되는 그런 조짐을 아주 농후하게 보였고요. 아마 내년에도 비슷한 유사한 난이도를 보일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미 끝났습니다. 이미 끝났고요.
그렇죠.
자, 우리는 10월 달 초에 있을 지방직 서울시 정말 귀찮습니다. 그 이유는 다 아실 거예요. 처음으로 지방직 서울시를 같은 날인데 분리해서 보기 때문에 너무너무 중요한 기회입니다. 자, 여기에만 우리 집중하자고요. 정확하게 경제학 중심으로 말씀드린다면 단호히 말씀드릴게요. 다 필요 없습니다. 기출문제에 최종 집중하십시오. 자, 기출문제를 푸시면서 요 요령 좋아요. 본인이 선별을 한 20문항을 선별을 해보세요. 그 20문항을 선별하셔서 그걸 이제 정해둔 다음에 직전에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 많은 걸 하려 하지 마세요.
맞습니다.
중요한 거, 예, 핵심적인 거 정확하게 빠르게 풀기 위해서는요. 버릴 건 버리고 시간을 잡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때 본인이 선별한 20문항 집중적으로 다시 한번 보시고요. 자, 제가 이번 국가직 대비를 위해서 합격생이 선별한 문제를 기적의 특강이라고 해서 촬영을 했었습니다. 정말 좋은 문제들 많이 있습니다. 요거 다시 한번 수강해 주시거나 또는 못 들으신 분들은 요거 중심으로 정리하시면 반드시 붙습니다. 자, 잊으시고 지금 우리 요 코너 끝나고 난 뒤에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한번 다시 한번 그쪽에 초점을 두시면 반드시 합격하십니다. 예.
네. 국어 한번 말씀 한번 드릴게요. 국어도 선생님 한국사하고 좀 비슷했습니다. 막 이렇게 어렵거나 그러지 않았고 작년 국가직하고 좀 말씀을 드리면은 국가직에서는 비문학 좀 많이 어려웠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수는 많았어요. 출제 수는 굉장히 많았는데 그 난이도 자체가 굉장히 쉬웠고 또 저기 뭐죠? 그 길이도 많이 길지가 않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평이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었고 또 문법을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문법도 우리가 중요하다고 말하는 거 위주로 다 나왔어요. 그래서 그 기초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기본을 중심으로 공부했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힘들지 않게 시험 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문학 마지막 하나 더 말씀드리면 문학도 지금 중고등학교 교과서에 나왔던 수록되어 있던 주요 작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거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저희 오늘 요번에 저희가 뭐 고전시가 특강 뭐 이런 거 했었는데 거기서 거의 다 나왔습니다. 아우, 이럴 때 홍보 한번 해야죠.
아, 그랬나요?
그다음에 문법, 아우, 다 맞췄습니다, 제가. 아까는 제가 저기 할 때 말씀 안 드렸는데 <laughs> 많이 저희가 한번 했던 거 위주로 공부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지방직 마찬가지일 거라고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비문학은 언제든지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비문학 공부 아주 계속적으로 계속 하신다고 한다면은 충분히 또 우리 합격에 그 영광을 얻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 네.
네. 근데 그 종구쌤, 그 아까 전에 저희 사석에서 했던 얘기인데 그렇게 되면 이제 국어랑 영어랑 한국사는 이제 바뀌잖아요.
네.
근데 아직 지방직 서울시는 또 이게 기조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래서 사실 이제 아주 중요한 지금 핵심적인 요소가요.
맞습니다. 네.
명백히 다 아시겠지만 내년도에는 내년을 끝으로 해서 영어는 완전히 그 다음부터는 토익으로 대체됩니다. 이거는 지방직 서울시 공통 다 확정됐습니다. 그래서 영어 시험은 국가직이던 지방직이던 서울시던 내년까지만 이미 국가직은 토익으로 대체됐고 지방직과 서울시도 영어는 내년까지만 지금 제재고 그 다음부터 그러니까 21년도부터는 지방직 서울시도 영어는 토익 대체예요. 확정입니다.
네, 네, 네.
그런데 문제는 중요한 것이요.
서울시와 지방직이 명시적으로 피셋을 도입하겠다. 아직 발표가 없어요. 공식 발표가.
음.
자, 예, 그렇습니다.
지방직 서울시가요? 네.
자, 만약에 올해 가을까지 또 겨울까지 발표가 없다고 한다면 충분히 2, 3년 정도는 지방직 서울시에도 지금 체제가 유지될 수 있겠다.
그러니까요. 이 학생들이,
뭐 이런 느낌을 갖고 있어요. 사실 여러분 그래서 물론 그 뭐 2, 3년 뒤까지 계속 보라는 뜻이 아니고요.
아, 그러면 안 되죠.
예, 아니고 문제는 그런 점도 한번 감안해 두신다고 한다면 굉장히
음.
음.
유리해질 수 있다는 거죠.
아니 근데 그러니까 7급 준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한 2년 정도 이렇게 3년 정도 시간 투자를 하는 걸로 이제 하는데 이게 수험생들만 난감하게 지겠네요.
진입이 안 될 겁니다. 새롭게. 네네.
그렇죠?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수험생분들만 이게 어떻게 국어랑 국사는 저도 현장에서 가르치고 있지만 이게 어떻게 될 건지 정확하게 서울시랑 지방직에서 확정을 안 해주니까 이게 가르치는 사람도 그렇고,
그 이유는 뭐 아주 분명해요. 왜냐하면 지방자치가 이제 점차 정책돼가면서 그쪽에서도 우수 인재를 확보하려면 아무래도 국가직하고 동일하게 피셋을 도입하면 조금 좀 우수 인재를 뽑기가 상대적으로 쉽지 않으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충분히 그 이제 의도는 이해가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우리 수험생 입장에서는 이중고, 삼중고가 될 수 있으니까 아마 그런 면에서는 좀 힘들 겁니다.
음, 음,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요.
음,
지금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고 계신다면 기회는 아주 너무 좋은 기회예요. 올해 내년에 제가 볼 때는 이거 뭐 진짜 황금 찬스입니다.
기회는 좋죠.
음,
늘 그렇지만 과목이 개편되고 뭔가 그런 어수한 그 상황 속에서 신규가 들어와도 별반 열심히 못합니다.
음, 그렇죠.
맞아요.
여러분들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면 다 합격이에요.
음,
저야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공부하고 있다. 합격 중이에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음,
계획 그런 거 안 세워도 괜찮아요. 그냥 하시면 돼요.
음.
하시면 합격이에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